어, 여호와 복음이라는 제목 어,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어, 복음, 복음은 구약에만, 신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도 있는 아름다운 좋은 하나님의 소식입니다. 즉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된 사람들, 그리고 또 앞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될 사람들의 놀라운 축복의 이야기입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보여주듯이 이 백성들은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순간이 이 모든 장면을 좌우하는데요. 그 애굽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은 바로와 담판을 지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과 바로의 전쟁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대 최고의 권세자였던 바로와 전쟁을 일으키고 열 가지 재앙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이 전쟁에서 이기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유함을 얻게 되었죠. 고대는 전쟁에서 이기면 반드시 전쟁 이후에 얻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전리품입니다. 이긴 자가 진 자의 모든 소유와 심지어 사람과 땅까지 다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이게 이긴 자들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에 그 어 그냥 나오지 않고 뭐예요? 그들 애굽에 있는 사람들의 소유물을, 폐물을, 금을 가지고 나올 수 있게 한 겁니다. 하나님이 전쟁에 이기셨으니까 모든 전리품은 하나님이 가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었고 처음부터 하나님이 그 전쟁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전리품은 전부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전리품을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줍니다. 그들에게 위로와 수고의 값이겠죠. 그래서 너희들이 가져라. 그래서 각자 전리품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영적 전쟁의 승리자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에요. 이거 헷갈리시면 곤란합니다. 내가 다 이긴 것처럼 하면요, 교회 와서 자꾸 큰 소리 내요. 이게 자기 자리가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이 승리하신 거예요. 우리 인생의 승리는 예수님이 이 사단과의 전쟁에서 십자가와 부활로 완벽한 승리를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승리에 예수님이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전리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하나도 안 가지세요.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그 전쟁 승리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이라는 생명과 은혜라는 놀라운 하늘의 것들을 맛볼 수 있는 자리들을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즉 우리 보고 그것을 가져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대표적인 증거가 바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육 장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지금 삼십육 장에 뭘 짓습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짓는 거예요. 우리는 뭘 짓습니까? 성령의 전을 지어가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전을 계속해서 지어가고 세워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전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은혜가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그들에게 성막을 허락하셔서 그 성막으로 살아가는 인생의 중요한 도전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금송아지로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것을 만든다고 하는 시간들이 있었지만 오히려 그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신이 각오하시고 자신이 결단하셔서 이들을 다시 그 자리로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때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을 세워나갈 때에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미 삼십오 장 삼십일 절에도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들은 전부 다 어떤 모습으로 이 성막을 짓는 일에 참여하냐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들이 성막도 짓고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들이 오늘날 성전도 지어갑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기술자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왜 필요할까요? 이 사람들은 충분히 다 만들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만들면요, 이게 재앙이 되어져요. 어떤 사람이 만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 만들어야 이게 축복이 되어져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역사합니다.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라. 이 사람들의 기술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뭐 하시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 사람들에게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어지고 이것이 자신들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결론이 뭐냐? 하나님 명령하셨다는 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한 사람들은요, 결과가 달라요. 더 멋지게 만드냐? 예, 그럴 수도 있겠죠. 뭐가 다릅니까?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게 돼요. 계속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실제로 자기가 죽도록 수고하잖아요. 나 수고했으니까 이만큼 내놔. 나 수고했으니까 이만큼 기억해. 나 위로받아야 돼. 이런 소리 못해요. 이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건 진짜 내가 한 게 없어요. 주님이 하셨어요. 왜? 처음부터 하나님 하라 그러셨고 하는 동안에도 하나님 지혜와 은혜를 주셨고 능력도 주셨고 이것도 주셨고 그래서 마지막 해보니까 하나님 딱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양심적으로 내가 했다고 내 목소리를 낼 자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십니까? 다른 말로 하나님 다스림을 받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그 일에 참여한다면요, 하나님 명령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을 받는 자들은요, 그 가운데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결과물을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는 내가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섬기는 건 달라요. 뭐가 다릅니까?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릴 때에 내가 원할 때 내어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내어드리는 거예요. 이게 훈련이 돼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원할 때 섬기시더라고요. 그것도 귀하죠. 근데 그거는 완전 애기예요, 애기. 그런 사람하고 일하면 너무 피곤해요. 왜? 그 사람이 원하지 않을 때는요, 안 드려요. 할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 필요로 하신대. 나한테는 마음에 그 안, 안 닿기 때문에. 근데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총명으로 채워졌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일을 하다 보면요, 얼마나 그 일이 안 되어지고 사람들하고 특히 이 현장에 일을 하다 보면 거칠고 또 당시에는 얼마나 그 노동이 말할 수 없이 피곤하겠습니까?
누가 이 일을 한다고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닌데 하고 싶겠습니까? 내가 원할 때 하면요, 기술자들이 제일 먼저 안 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사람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사람들을 세운 이유가 있죠. 왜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가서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 고백할 뿐만이 아니라 내가 원할 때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면 나를 그 자리에 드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지어야 할 성전입니다. 특히 성령의 전을 지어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들은요, 이 자리가 바뀌어져야 돼요. 진짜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필요하시다 그러면, 어머, 나 할 줄 모르는데요. 그 상관없어요. 나 마음이 없는데요. 상관없어요. 난 준비가 안 됐는데 상관없어요. 그냥 가서 해야 돼요. 두 번째로 이 일에 하나님이 구체적인 한 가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보니까 흥미로운 일들이 일어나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무슨 명령이냐면, 이제는 너무 가져오지 마라. 너무 많이 가져오지 마라. 너희들이 예물을 너무 많이 가져온다. 너희들이 너무 예물을 많이 가져오니까 이제 그만 가져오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왜 그만 가져오라고 말하냐면 사실 그게 일하는 사람들의 요청 때문이었어요. 백성들이 예물을 매일마다 가져오는 거예요. 매일마다 가져오니까 그게 일하는 직공들이 그 예물을 받아가지고 정리하다 보니까 일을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성전 짓는 일이 예물 가져오는 사람에 의하여서 방해가 받을 지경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 이거 정리하다가 우리가 해야 될 일 못하겠습니다. 이거 좀 그만 좀 가져오라고 해주세요. 하나님이 왜 이야기를 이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앞에 있는 브살렐과 오홀리압도 지금 하나님의 영의 다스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필요를 따라 드리잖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회중 전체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그 가운데 하나님에 의하여 네바다된 상태예요. 자극되어진 상태예요. 하나님에 의하여 감동되어진 상태예요. 이 상태가 우리에게 오면 자원되어지는 마음입니다.
백성들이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그 백, 그, 어, 성막에 필요한 예물들이, 그 물질들이 또 그 재료들이 필요한 것을 알고 각각의 모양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옵니다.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어떤 것이고 여러 가지 모습의 하나님의 필요를 가지고 그 자리에 나오는데 그 예물들이 날마다 그 가운데 많아지는 거예요. 목재도 많아지고 복석도 많아지고 원재료도 많아지고 심지어 옷감도 많아지고 그 일들이 그 가운데서 가득해지는 이 일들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마음을 가득하게 자극하고 채우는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그때는 넉넉하고도 남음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너무 많이 가져와서 넉넉하고 남음이 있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금송아지 만들 때는 분명히 아론에게 우리들을 위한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것이 큰 차이입니다. 내 신을 만들 때 요구했던 자들입니다. 요구가 많죠. 내 신을 만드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위한 장소와 공간을 만들 때는요, 뭐가 많냐면 하나님으로 감동된 마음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으로 감동된 마음이 가득하자 그것이 표현되어져서 넘치고 또 넘치고 또 넘칠 정도로 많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아세요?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을 때 선교사님들이 네비우스 선교 원리라는 네비우스라는 사람의 선교 정책을 그대로 적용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어, 네비우스 선교 정책에 의해서 자립, 자치, 자전이라는 이 세 가지를 그대로 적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이 네비우스 선교 정책에 의하여서 실제적으로 강력하게 두 가지가 드라이브가 걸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초기 기독교인들부터 지금까지 한국 교회가 생명을 걸고 그 예배를 지키면서 했던 두 가지 행위가 뭐냐면 첫 번째가 성경 공부입니다. 한국 교회는요, 오면 성경 공부 시켜요. 그게 처음부터 선교사님들 하셨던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가장 강력한 어떻게 보면 무기 가운데 하나가 성경 공부입니다. 끊임없이 말씀 훈련시켜요. 그래서 여의도에서 엑스플로러 칠십사, 칠십사 년대 여의도 집회 빌리 그레함 목사님 집회를 할 때도요, 어떻게 했냐면 오전에 집회하잖아요. 점심 먹고 성경 공부해요. 그리고 오후에 전도 나가는 겁니다. 이게 매일같이 반복됐던 프로그램 아무것도 없어요. 오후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밥 먹고 성경 공부하고 그리고는 다 나가서 전도하고 이게 매일같이 반복되면서 그때 헌신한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이 네비우스 원리의 두 번째 교회에 구체적으로 적용된 게 뭐냐면 원조받지 않게 하는 것이었어요.
선교사님들이 큰 뭐 학교나 이런 거 세울 때는 하지만 교회 세울 때는요, 전부 그 백정들이, 그 종들이 헌금해가지고 교회를 세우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요, 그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 사람들이, 그 월삭도 제대로 못 받는 사람들이 헌금해서 교회를 세우게 한 겁니다. 이 정책이 왜 중요했습니까? 하나님 왜 이 사람들의 예물을 받으시는 겁니까? 원래 하나님 것이었으니까, 원래 이 전리품이 하나님 것이었으니까 당연한 것이겠죠. 예, 그렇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걸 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지금 이것을 이들을 향하여서 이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이유가 있어요. 성막을 세우는데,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는데 하나님 지금 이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초청하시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이 부분을 분명하게 얘기했잖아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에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밭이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집이다. 너는 그냥이 아니야. 너희는 하나님의 동역자야. 여러분, 하나님의 동역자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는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줄 아십니까? 하나님 그렇게 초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가지고 있는 금덩어리죠. 여러분 집에다 두꺼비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데 그 금덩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거예요. 뭐예요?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지금 귀하게 쓰임 받을 초청을 받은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갈 놀라운 인생의 귀한 자리를 하나님이 초대하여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도 부어주니까 말할 수 없이 그들 안에 이 기쁨과 영광이 충만하여서 드린 제물이 너무 많아서 그만이라고 말할 정도로 넉넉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이 초대하신 자리에 세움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이 땅에서 가치롭고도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 것처럼 있다가 사라질 자리나 그저 그냥 나를 위한 욕심을 쌓다가 사라지는 자리가 아니라 정말 영원하고도 영원한 일에 쓰임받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일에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마음으로 넉넉하고도 충만한 마음으로 드리고 나누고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넉넉하게 그 귀한 자리에 초대받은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분명히 합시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승리하신 전쟁입니다. 내가 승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 전쟁에 우리를 초대해 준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세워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으로 명령을 받아 하나님이 이루신 것입니다. 내가 원할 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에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서 귀한 자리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십니다. 그 아름다운 자리에 영광스럽고도 존귀하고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그만이라고 말할 만큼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에 하나님 이만하면 됐다, 충분하다 할 정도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셔서 이 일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이 하나님의 복음의 번창함을 위하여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을 살아